안녕하세요. 탄탄한 몸을 만드는 플로우 빈야사 한수진입니다. 오늘은 굳어있던 등과 척추 주변부 근육을 자극 없이 풀어주는 요가 동작을 함께 해보겠습니다. 불면증이나 수면장애가 있으신 분들에게 도움이 되는 동작들로 구성되어 있으니까요. 지금부터 함께할 자세들을 꼭 잘 기억해 주시면 좋겠어요. 그럼 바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오늘은 누워서 갈 건데요. 블럭 두 개를 준비하셔서 목이 불편하신 분들은 위를 높게 해주시고 괜찮으신 분들은 낮게 해주실게요. 그래서 T자 모양을 만들어서 여기 누울 거예요. 등뼈 중앙에 견갑, 어깨 사이에 있죠? 가운데다가 블럭을 위치시킬 거예요. 수건은 불편하신 분들은 깔아주시고 허리 괜찮으시면 없어도 괜찮습니다. 이제 블럭을 가볍게 잡아주시고 등뼈 중앙에 놓고 머리도 블럭에 위치시킵니다. 머리 쪽 블럭을 움직여 주셔서 편한 뒤통수에 놓아주세요. 그리고 등뼈는 꿈틀꿈틀 움직여 주셔서 블럭의 위치를 내 몸을 바꿔서 조정을 해주세요. 괜찮으신 분들은 무릎까지 펴서 매트 넓이로 넓게 내려놓습니다.
자, 이제 조심스럽게 등에 있는 블럭을 뺄 거예요. 몸을 한쪽으로 기울여 주시고 블럭을 한 손으로 빼냅니다. 천천히 등을 바닥에 대고 목에 있는 블럭도 조정해서 블럭 여기 날면 있죠. 바깥날에 내 머리뼈 만나는 부분 있어요. 머리카락 자라나기 시작하는 부분 있죠. 거기에다가 가볍게 대주시고 이제 고개 중앙으로 가져와 주시고 한 손으로 블럭 빼고 블럭은 옆으로 치워두고 두 무릎을 세운 상태에서요. 우리 먼저 오른쪽 무릎을 가슴 가까이 가져와서 두 손으로 당겨주세요. 몇 차례 호흡과 함께 내쉬면서 더 당겨와 주시고 세 번만 더 반복할게요. 이제 여기서요, 우리 오른쪽 무릎을 살짝 들어 올려주시고요. 오른손으로 발날 바깥쪽을 한번 잡아볼게요. 무릎은 펼 수 있는 만큼만 펴실 거예요. 무릎이랑 발목이 일직선 될 수 있게 해주세요. 그리고 다리가 너무 안으로 오므라들지 않게 조금만 바깥쪽으로 열어주시고 왼쪽 엉덩이 뜨지 않게 꼭 눌러주세요. 그리고 발바닥으로 천장을 밀어내듯이 펴낼 수 있는 만큼 무릎을 펴내주세요. 다 펴내면 뒤쪽이 너무 아플 수가 있어요. 살짝 굽혔다가 폈다가 반복해 주셔도 좋습니다. 왼쪽 엉덩이 한 번 더 눌러주세요. 그대로 조심스럽게 무릎을 굽혀줍니다. 다시 두 손으로 무릎을 가슴 가까이 당겨주세요. 그 상태에서 손 풀고 다시 무릎을 세워줍니다. 반대쪽도 동일하게 갈게요. 두 손으로 무릎 앞면을 잡고 가슴 가까이 당깁니다. 한 번 더 끌어오세요. 세 번 더 호흡과 함께 가보겠습니다. 내쉬는 숨에는 등이랑 등 뒷면 어깨를 바닥으로 꾹 눌러내주세요.
이제 손을 풀고 무릎을 세워주시고 왼손으로 왼발 바깥쪽을 잡아주세요. 새끼발가락 아래쪽을 꽉 잡아주시고 무릎을 펼 수 있는 만큼 펴냅니다. 굽혔다 폈다 해주셔도 좋아요. 충분히 호흡과 함께 30초 정도 유지할게요. 조심스럽게 손을 풀고 무릎을 굽히고 다시 한 번 더 가슴 가까이 당겨줍니다. 이제 두 무릎을 다 가슴 가까이 가져올게요. 그리고 두 무릎을 조금 펴내주시고 발날 바깥쪽을 양손으로 잡을게요. 무릎과 무릎 사이는 최대한 벌릴 수 있는 만큼 벌려주시고 이 상태에서 좌우로 왔다 갔다 척추 주변에 있는 근육을 부드럽게 풀어냅니다. 자, 이제 두 발바닥을 붙여냅니다. 나비 자세 하듯이 무릎은 양옆으로 넓게 벌려주시고 그 상태 그대로 다리를 내려서 누워서 나비 자세를 이어갈게요. 발 뒤꿈치는 회음부에서 멀어질수록 무릎이 편안할 거예요. 무릎이 불편하면 불편할수록 더 멀리 보내주시고 괜찮으시면 가깝게 유지하셔도 좋아요. 두 손은 편안한 곳에 내려놓습니다. 마찬가지로 호흡과 함께 30초 정도 유지할게요. 이제 이 상태에서 다시 발바닥 붙인 상태로 다리를 들어 올릴 거예요. 두 손은 깍지를 낄 건데 발날 바깥쪽, 앞쪽에서 깍지를 끼고 발 뒤꿈치를 얼굴 가까이 들어 올립니다. 그리고 가져올 수 있는 만큼 다리를 얼굴 가까이 가져와 주세요. 골반 안쪽 깊숙이 있는 부분을 풀어낼 거예요. 마찬가지로 호흡과 함께 30초 정도 홀딩할게요.
이제 우리 손을 풀어서 무릎과 무릎 사이를 닫아냅니다. 두 손으로 가슴 가까이 가져와서 안아주세요. 어깨 들뜨지 않게 어깨는 바닥으로 내려주세요. 이 상태에서 두 손은 풀어서 옆에 넓게 벌려주시고 무릎을 먼저 왼쪽으로 툭 쓰러뜨려서 가볍게 트위스트. 시선은 오른손끝을 바라보고 호흡 5번 홀딩하겠습니다. 마시고 내쉬는 호흡 유지해주세요. 마시는 숨 무릎을 다시 세워주시고 마찬가지로 반대쪽으로 툭 쓰러뜨려 줍니다. 시선은 왼쪽 손끝을 바라봅니다. 호흡 5번 홀딩할게요. 마시는 숨 무릎을 세워주시고 두 손으로 무릎을 한 번 더 감싸 안아주세요. 호흡 3번. 손 풀어서 손등 바닥, 두 다리 쭉 뻗어볼게요. 뻗은 상태에서 발끝을 당겼다가 밀었다가 한 번 더 당기고 밀고 3번 더 반복할게요. 이제 누워서 옆면을 풀어내는 자세에 이어가도록 할게요. 먼저 깍지를 껴서 손바닥을 뒤통수 가져가서 바닥에 내려놓습니다. 팔꿈치 들리지 않도록 팔꿈치 바닥에 조심스럽게 붙여주세요. 이제 이 몸통을 상체 먼저 왼쪽으로 한 뼘 가져갈 거예요. 그리고요, 왼다리를 들어주세요. 왼다리 옆으로 넓게 뻗어서 내려놓고, 그리고요, 오른다리도 들어서 그대로 왼쪽 무릎에 올릴 거예요. 오른쪽 발목에서부터 바로 아래쪽 어깨 라인을 시원하게 풀어냅니다. 계속 오른쪽 어깨 뜨려고 할 거예요. 오른쪽 등 뒷면을 바닥에 꾹 눌러내주세요. 그리고 오른쪽 무릎을 더 피려고 노력을 해주세요. 무릎이 굽혀지려고 할 때마다 다리를 쭉 펴냅니다. 마찬가지로 30초 정도만 홀딩할게요. 호흡은 계속 드나들 수 있도록 코로 마시고 코 또는 입으로 내쉽니다.
이제 천천히 상체부터 다시 중앙으로 오른다리 풀어서 내려놓고 왼다리도 가져옵니다. 호흡 한번 고르세요. 온몸의 힘을 다 풀어냅니다. 이제 몸통을요, 오른쪽으로 한 뼘 가져가 주세요. 오른다리를 들어서 오른쪽에 내려놓고 왼다리 들어서 왼발목을 오른발목 위에 교차해서 올려줍니다. 마찬가지로 무릎을 더 펴내려고 노력해 주시고 왼쪽 어깨 뜨지 않게 눌러냅니다. 마시고 내쉬는 호흡과 함께 30초 유지할게요. 이제 몸통부터 중앙에 다리를 들어서 매트로 돌아옵니다. 오른다리도 가져와 주시고 이제 손을 풀어서요. 두 손 골반 옆에 내려놓고 어깨를 으쓱 올렸다가 다시 어깨를 아래쪽으로 한 번 더 어깨를 귀와 가까이 으쓱, 어깨를 아래로 바닥으로 눌러냅니다. 마지막 한 번 더 으쓱, 어깨를 뒤로 아래로 바닥으로. 이제 두 무릎을 세워서 두 손 옆으로 벌려주시고 좌우로 왔다 갔다 움직여 볼게요. 왔다 갔다 10번 정도 움직여주세요. 이제 두 무릎을 모아주시고요. 무릎을 펴서 발바닥 천장 향해 뻗어 올려주세요. 발가락을 몸쪽으로 당겼다가 발등을 밀어서 포인, 요거 10번 정도 반복합니다. 다리에 쥐나지 않을 정도만 해주세요. 무릎을 가슴 가까이 가져와서 끌어안아줍니다. 어깨 한번 뒤로 아래로 눌러냅니다. 두 손 풀어서 바닥, 두 발 매트 넓이로 넓게 벌려서 사바아사나 완전한 휴식 시간을 갖고 마무리해 보도록 할게요. 두 눈은 지그시 감고 뒤통수 머리 뒷면의 힘을 풀어줍니다. 목 뒤쪽도 세게 누르지 마시고 약간 커브를 만들어주세요. 턱을 살짝만 들어 올리고 가볍게 입을 열어줍니다. 코로 들이마시고 코 또는 입으로 길게 내쉬어주세요.
이제 이 상태 그대로 계셔도 좋고, 괜찮으신 분들은 30초 혹은 1분 정도 유지해 주시고 몸을 옆으로 돌려서 일어나서 마무리해 주시면 됩니다. 호흡과 함께 마무리해 보도록 할게요. 오늘은 어깨, 등, 허리, 골반 스트레칭을 통해 우리 몸을 릴렉스 시켜봤습니다. 요가는요, 나 자신에게 집중하는 운동이기 때문에 그 어떤 운동보다 힐링이 되니까요. 오늘도 요가와 함께 편안한 일상을 보내시기 바라면서 지금까지 저는 한수진이었습니다.